과정 초반에는 일주일에 세 번 정도 편의점에 있었습니다. 몇 시간 동안 편의점에만 있어야 했습니다. 그때 독서 과제를 했습니다. 이상하게도 편의점에는 감상문이 잘 써지지가 않아 책만 읽었, 읽었습니다. 감상문을 쓴다고 집에서 새벽까지 과제를 했었습니다. 그래도 논다고 자지 않는 것이 아니라 과제를 하기 위해 자지 않고 있다는 것이 뿌듯했습니다. 누나는 새벽에 주로 글을 썼습니다. 하지만 저는 새벽에 일어날 자신이 없어 밤에 과제를 다 하고 잤습니다. 처음에는 밤에 글이 써지지가 않았습니다. 점차, 점차 익숙해지자 밤에 더 진실되고 좋은 글이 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밤에 쓰고 아침에 다시 다듬으면 더 좋은 글이 나왔습니다. 정말 글은 쓸 때 쓸 느낌이 올 때 잘 써지는 것 같습니다. 내 인생의 첫 책 쓰기라는 책에서 글이 써지지 않더라도 의자에 앉아 끈질기게 쓰는 연습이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물론 과제를 해야 해서 그렇게 하고 있었지만 생각이 정말 잘 돌아갈 때 쓰면 좋은 글을 쓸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저의 글을 퇴고할 때 제 생각에 집중해서 적고 있었, 있기 때문에 과제를 다하고 바로 퇴고해서는 안 됐습니다. 시간이 몇 시간 지나고 다시 봐야 객관적으로 보여 퇴고할 수 있었습니다. 감상문을 적다가 멘붕이 온 적도 있었습니다. 간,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마지막 주 시, 십이 주차 선택 감상문을 퇴고할 때였습니다. 잘 적었다고 생각한 감상문을 새벽 세 시에 다시 보니 너무나도 형편없게 느껴졌습니다. 그 다음 날이 발표하는 날이었습니다. 이 감상문을 어떻게 발표해라는 건지 막막하여 십 분 동안 글에 손도 대지 못하였습니다. 다시 정신을 차리고 글을 썼지만 미리 퇴고하지 못한 저에 대해 너무 화가 났습니다. 목요일은 불금이 아닌 불목이었습니다. 남은 과제들을 금요일 오전 열 시까지 제출하기 위해 저를 불태웠던 날이었습니다. 목요일은 보통 새벽 세 시 삼십 분을 넘어서 잤습니다. 신기한 것은 과제를 한다고 늦게 자도 강의 시간에는 졸지 않았습니다. 이 자랑스러운 일은 얼마 남지 않는 끝주차에 가서 깨져버렸습니다. 강의는 보통 열 시에 시작하여 한 시 안에 끝납니다. 강의 중간 쉬는 시간에는 사모님의 정성이 담긴 간식이 있었습니다. 아침에 급하게 나온다고 아침을 먹지 않았을 때는 간식이 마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먹은 만나와 메추라기 같았습니다. 그렇게 중간에 간식을 먹고 다시 힘을 내어 강의를 들었습니다. 매주 금요일 강의가 끝나면 조원끼리 토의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한 시에서 두 시, 길게는 세 시까지 했습니다. 저, 우리 조에는 사랑하자님인 구경자님과 동기부여님인 이태용님, 빛과 소금님인 김영헌님이 있었고 조장에는 담대한님인 기, 김희숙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빛과 소금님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조토의를 같이 하지 못했습니다. 조원토의는 다양한 시각을 듣고 볼 수 있어 정말 유익했습니다. 조원토의는 깊게 생각하지 못한 저의 생각을 깊이 생각하게 해주었습니다. 사랑하자님은 생동감이 넘치고 살아있는 글을 잘 쓰셨습니다. 감성에 확 와닿, 와닿는 글을 쓰셨습니다. 새로운 시각으로 해석하시고 말씀해 주셔서 놀랄 때가 간혹 있었습니다.
구경자님은 대학 강의도 준비하고 학기도 해야 하는데 과제를 거의 다 하고 오시는 게 대단하게 느껴졌습니다. 동기부여님은 책을 읽은 후 느낀 점을 실천하시고 감상문을 적어 오시는 것이 놀라웠습니다. 작은 다짐이라도 실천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었습니다. 덕분에 저도 동기를 얻었습니다. 가끔 시를 적어 오셔서 시를 들려주셨습니다. 좋은 시는 허락을 받고 가족 단톡에 올렸습니다. 이태용님도 가, 강의 준비에 바쁘실 텐데 빠짐없이 과제를 해오는 것이 놀라웠습니다. 담대함님은 논리적이며 좋은 감상문을 들려주었습니다. 조장으로서 토의도 잘 이끌어 주셨습니다. 특히 많은 책과 영화에서 좋은 예문을 감상문에 적고 들려준 것이 놀라웠습니다. 어떻게 그런 예문을 찾는지 신기했습니다. 조원 토의에는 점심을 대신하여 먹을 감, 간식을 싸와야 했습니다. 저희 조는 한 명씩 그 주의 간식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너무 감사한 것은 조원들께서 학생이라고 저를 배려해 주신 것입니다. 과제를 하지 못해 낸 벌금들을 저한테 주어 제가 당번일 때 쓰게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간식이었지만 점심만큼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주로 김밥과 빵, 계란, 과자 등을 먹었습니다. 독서 코칭 과정은 어렵고 힘든 점도 있었지만 너무나도 유익했습니다. 책을 읽는 법과 쓰는 법, 그 외에도 강의에서 배운 것 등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어느새 보니 우선순위에서 검정고시보다 독서 코칭 과정이 일 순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루가 짧다는 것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두꺼운 책을 읽는 것과 글 쓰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주었습니다. 자신감도 생기게 해주었습니다. 과정, 과정 전에는 글을 쓸 느낌이 오지 않으면 쓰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책상에 진득히 앉아 글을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독서 코칭 과정은 시간을 헛되이 보낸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닌 중요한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생각을 들게 해주었습니다. 과정을 하기 전에는 이백 페이지가 넘는 책을 보면 길다라는 생각을 먼저 했습니다. 하지만 독서 코칭 과정에서 삼백 페이지, 사백 페이지가 넘는 책들을 하며 이백 페이지의 책이 나오면 휴 짧네 라는 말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두꺼운 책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또한 원래 저의 감상문은 생각은 있으나 목적지가 정확하지 않아 이런저런 길을 다 들어, 들어가 보는 차와 같았습니다. 배우기 전까지는 저의 감상문은 개요를 적기보다 흐름에 따라 글을 썼고 좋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다 넣으려고 했습니다. 독서 코칭 과정을 하면서 주제 잡는 법과 저의 생각을 전개하는 법에 대해 자세히 알게 되었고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글을 쓰는 거에 대한 두려움과 막막함도 없애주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저는 제가 발전했다는 것을 느끼면서 한 것이 아닌 저도 모르는 사이에 글이 변화돼 있었습니다. 과정을 하기 전 감, 하기 전 감상문과 초반 감상문을 보니 더욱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한 것이 많으니 계속 독서와 글을 쓰면서 연습해야겠습니다.
독서 과제로 읽은 독서와 강의에서 가르치고 교육하는 것에 대해 많이 배웠습니다. 책 최고의 교수님에서 나오는 교수들은 자신의 분야에서 가장 뛰어나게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이들은 교육은 하나의 소통이라고 했습니다. 이 책을 읽고 저도 저의 분야에서 뛰어나게 가르치는 사람이 되고 싶어졌습니다. 학생을 교육하는 선생님은 평생 배우는 평생 학습자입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독서한다고 합니다. 저도 독서 과정이 끝나고 계속 책을 읽을 것입니다. 아직 읽지 못한 유명한 고전도 많이 있고 읽고 싶은 분야도 있습니다. 한국의 역사와 로마의 역사에 대한 책도 읽어보고 싶습니다. 세익스피어의 책들도 다시 읽어보고 주홍, 주홍글씨와 같은 소설과 소통에 대한 책, 읽기 편한 세계사 책 등도 읽어볼 것입니다. 물론 적절한 시간을 가지고 말입니다. 감상문도 두 권이나 세 권에 한 개씩 써보도록 해야겠습니다. 독서 코칭 과제를 하면서 딱 한 번 감상문을 쓰지 않고 요약, 요약과 정리 분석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 주가 지나고 당, 다시 감상문을 써보려 하니 전보다 더 글이 적히지 않았습니다. 요약과 정리, 글 쓰는 습관을 길러야겠습니다. 아직 부족하고 알지 못하는 게 많기 때문에 매일 책 쓰는 시간을 확보하여 책 읽는 습관을 들여야겠습니다. 끊임없이 독서를 통해 발전하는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발전하여 언젠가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가르치고 깨달을 수 있도록 이끄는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감사의 말을 전하고 마칩니다. 먼저 매주 자신감을 주시고 유익한 강의와 과제마다 피드백을 하시며 이 과정을 진행하신 최석찬 목사님 감사하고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매주 환하게 맞아주시고 정성 담긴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주신 사모님 감사합니다. 또한 이 과정에 제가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언제나 조언을 해주시는 정창현 목사님 감사합니다. 학교에서 과제를 할 때마다 식사 시간마다 맛있는 음식을 해줘 힘을 내게 해주신 김희순 사모님 감사합니다. 함께 과정에 참여하시고 수고하신 정지영님, 박은진님, 김영원님, 이태용님, 구경자님, 희숙선생님, 심선생님 그리고 다인이 누나 감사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말씀과 따뜻한 말씀으로 함께하신 조원 구경자님, 이태용님, 희숙선생님 그리고 조토에는 함께하지 못하셨지만 끝까지 함께 과정을 마치신 김영원님 감사하고 수고하셨습니다. 특히 책을 사셔서 읽고 빌려주신 희숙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랑으로 키워주시고 언제나 감, 감사한 부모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을 예비하시고 무사히 끝나게 해주시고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올리며 수료식 감상문을 끝내겠습니다.